안녕하세요, 오유입니다. 이번 영상은 좋은 이별이 좋은 사랑을 만들어요 라는 주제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좋은 이별이 어떻게 좋은 사랑을 만든다는 거지 의아해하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좋은 사랑의 시작은 좋은 이별로부터 시작한다는 걸 이해하게 될 것 같습니다. 오래전부터 저에게 부부갈등, 연애, 자녀, 직장 등 고민을 털어놓는 지인들이 많았는데요. 저와 대화를 나누고 잘 풀어가는 사람들도 있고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비슷한 실수를 반복하고 늘 자신의 삶을 못마땅해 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는데요. 내가 지금 이렇게 힘들게 사는 이유는 남편이 무능력하고 외도를 해서, 남편의 욱하는 성격 때문에, 아내가 게으르고 돈을 안 벌어서, 나쁜 남자를 만나서 그 여자가 성격이 안 좋아서, 흙수저 집안이라서, 거지 같은 세상 때문에, 어릴 때 트라우마로 인해 모두 본인이 힘든 원인을 외부로부터 찾으려고 하더라고요. 난 운이 없는 사람인 것 같다며 이렇게 그냥저냥 살다 가지 뭐 하며 자포자기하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사십 대 여성 P는 연애의 시작은 잘하는데 대부분 한 달 아니면 두 달, 길어야 육 개월 이상의 연애를 못하더라고요. 처음에 만나면 이 남자가 어떤 점이 좋고 내가 이 나이에 이런 남자 만난 건 행운인 것 같다고 말하는데 항상 얼마 안 가서 알고 보니 정말 나쁜 놈인 것 같다라고 말합니다. 그런 연애를 반복하다 어느 날부터 P는 나는 남자 복이 없는 여자인 것 같다라고 말하더라고요. 미혼인 사십 대 중년 남성은 연애를 하다 헤어질 때마다 왜 이리 내 마음을 몰라줄까 하며 여자들을 원망했다고 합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며 크고 작은 문제에 부딪히며 실패를 하기도 하는데요. 이혼을 할 수도 있고 사업에 실패를 할 수도 있고 연애를 하다 이별을 할 수도 있고 직장에서 밀려날 수도 있습니다. 이런 문제들을 슬기롭게 헤쳐나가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문제의 원인과 해결책을 외부에서 찾지 않고 자신에게서 찾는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별의 원인을 상대에게서 찾는 사람은 대부분 전 연애와 별반 다르지 않는 사람을 만나더라고요. 이혼의 원인을 전 배우자에게서 찾는 사람은 이혼 후에 행복한 연애를 하기 어려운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이별의 원인, 이혼의 원인이 상대방에게 있다고 생각하며 합리화하면 당장의 내 마음은 편할 수 있습니다. 내가 잘못한 걸 인정하지 않아도 되고 내 자신이 변화를 해야 한다는 것에서 피해갈 수 있습니다. 내 잘못을 인정하면 내 자신이 정말 못난 것 같고 자신이 변화해야 한다고 생각하면 참 피곤할 수도 있는 일입니다. 사람은 살아왔던 습성대로 사는 게 당장은 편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세상 탓, 남편, 아내 탓, 연인 탓하며 당장의 위로를 받습니다. 또 주변에 남편, 아내, 헤어진 연인을 같이 욕해주고 너는 아무 잘못이 없다고 위로해주는 사람들과 어울립니다. 저 또한 이렇게 삶이 꼬이고 힘든 원인이 외부에 있다고 생각하며 살던 때도 있었는데요. 이혼하고 전 남편을 원망하고 미워하며 치를 떨었던 적도 있고, 경기가 안 좋아 내 사업이 안 된다고 화를 낸 적도 있고, 흙수저로 태어난 내 인생 부모를 원망한 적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바람기가 있고 경제력이 없는 남자를 만나 고생을 하다 이혼을 했다면 전 배우자가 바람을 피고 경제적으로 무능한 안 좋은 남자라서 이혼을 했으니 난 피해자고 잘못한 게 없어 이렇게 생각하면 어떤 해결책도 찾지 못합니다. 아무리 상대에게 이혼의 귀책 사유가 많다 해도 전 배우자 탓만 하기 전에 난 어떤 걸 잘못했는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부부가 이혼할 때 더 많은 잘못이 있는 사람은 분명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한 사람만의 잘못으로 부부가 이혼을 하지는 않습니다. 섣불리 감정이 치우쳐 상대를 선택한 사람은 본인입니다. 즉 사람 보는 안목이 없고 미숙한 나에게 원인이 있겠죠. 문제의 원인을 외부에서 찾아 그놈이 나쁜 놈이야 하면 어떤 해결책도 없고 발전도 없습니다. 내가 감정에 치우쳐 남자를 잘못 판단했구나 원인을 찾으면 해결책도 나오겠죠. 이젠 사람 보는 안목을 키워야겠다. 나에게 잘해준다고 무조건 만나는 건 아니구나 이런 생각을 하며 하나하나 찾아가다 보면 다음 연애에서는 더 좋은 사람을 만날 확률이 높아집니다. 이민규 심리학 교수님이 이런 말을 했는데요. 똑같은 시련을 당하고도 어떤 사람은 시인이 되고 어떤 사람은 폐인이 됩니다. 즉 똑같은 이혼을 하고 어떤 사람은 독립적으로 행복하게 살아가는 발판을 마련하고 어떤 사람은 이혼의 상처를 못 이겨 흥청망청 살아갑니다. 똑같은 흙수저도 어떤 사람은 자신의 어려움을 이겨내고 성공하지만 어떤 사람은 세상 탓, 부모 탓만 하며 이번 생은 망했다고 합니다. 똑같은 금수저도 어떤 사람은 부를 성공의 기회로 만들지만 어떤 사람은 쾌락으로 빠집니다.
방송인 백종원 씨가 금수저라는 건 대부분 아실 텐데요. 그분이 금수저라서 성공을 했을까요? 지금의 백종원 씨가 보여주고 있는 모습을 보면 단순히 그가 금수저라서 성공했다고 볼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금수저라는 장점도 분명 있지만 많은 시행착오와 끊임없는 연구와 노력이 있었고 안주하지 않고 새로운 것을 개발했기 때문에 성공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똑같은 금수저라도 마약과 쾌락에 빠져 사는 재벌 이 세, 삼 세도 많은 걸 보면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한때 부모 탓하며 살던 때도 있었는데요. 지나고 보니 내가 마흔이 넘어 부모와 같은 나이가 되었는데 아직도 부모 탓하고 사는 게 참 한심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부부든 연인 사이든 문제의 원인과 해결책을 나에게서 찾으면 변화와 성장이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내 자신을 알아가게 되고 보고 싶지 않은 모습, 인정하고 싶지 않은 내 모습도 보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 부족한 모습도 모두 나라는 사람입니다. 전 배우자도 이별한 연인도 모두 지나간 과거의 사람으로 인정하고 용서할 때 나에게 자유가 찾아오고 새로운 사랑도 잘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누군가를 용서한다는 건 상대를 위함이 아니고 내가 진정한 자유를 누리기 위함인 것 같습니다. 이젠 원망과 미움을 모두 날려버리고 내면으로부터 나오는 진정한 자유를 느끼며 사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살다 보면 힘든 일도 있고 아픈 이별과 상처도 있습니다. 그 힘든 과정 속에서 원인을 내부에서 찾고 해결해 나가다 보면 지혜도 생기고 더 편안해지고 여유로운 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편안하고 여유로운 사람은 인생도 사랑도 술술 풀리게 됩니다. 여러분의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좋은 영상으로 또 만나요.